박서진 가수와 아침마당 출연 이후 장구 열풍과 함께 밀어밀어로 KBS 열린음악회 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3월 31일 박서진 가수와 아랑 고고장구 조승현 단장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우리 광양 드래곤 특설 무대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열린 음악회입니다. 너무나도 정말 아주 희망차고 저희들의 꿈의 무대이기도 하죠. 네, 열린 음악회. 자, 지금부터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러미러로서 첫 데뷔를 이렇게 큰 무대에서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그것도 첫 무대인데 고고장구와 함께해서 더 뜻깊은 이렇게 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고고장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박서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아랑고고장구가 이제 공중파를 탔어요. 아, 너무 감격스럽고요. 지금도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야, 우리 조승현 단장님 너무 존경스럽고요. 아, 우리 아랑고고장구가 이제 우리 전국을 넘어서 세계로 뻗어갈 수 있는 아랑고고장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랑고고장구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장구는 예전에 어르신들이 그냥 흥이 날 때 뭐 잠깐 잠깐씩 흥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예전의 장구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공중파를 이용을 해서 저희 장구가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이렇게 크기까지는 <laughs> 모든 분들이 고고장구를 또 사랑해 주신 덕도 있고요. 그만큼 흥이 나니까 이런 큰 무대도 설 수 있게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젊은 층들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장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아랑 고고장구 정말 많은 분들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아랑 고고장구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정말 우리 아랑 고고장구가 앞으로 이런 공중파를 통해서 더욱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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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랑 그리고 많은 여러분들께 큰 기쁨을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랑 고고장구 핵심 DVD 있습니다.